12번째 이야기. 만마리 뱀이 염불하여 함께 해탈하다. 명나라 조정 강서성의 주자 윤조는 광둥의 군사관리였다. 어느 장군은 자신이 세 번의 생을 거친 전생의 인연을 알고 있었다. 첫 번째 생은 뱀이었고 두 번째 생은 서생이었으며 세 번째 생이 바로 현재의 직책이었다. 그가 병사를 이끌고 동만을 정벌하러 가던 중 한 산을 지나며 군사들에게 말했다.
나는 전생에 이 산에서 뱀이었던 적이 있다. 지금 그 옛 동료들을 보러 가려 하니 너희들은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그가 산속 동굴로 들어가 보니 수많은 뱀들이 있었다. 장군은 뱀의 언어로 말했다.
나는 예전에 너희들과 함께 이곳에서 살았다. 하지만 나는 한번 나무아미타불을 염불함으로써 인간으로 태어나 지금은 장군이 되었다. 너희들도 왜 염불하여 이 고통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느냐?
뱀들은 머리를 숙이며 가르침을 받는 태도를 보였다. 그 후 전쟁에서 승리한 뒤 다시 동굴을 찾아가 보았더니 수많은 뱀들이 모두 죽어 있었다. 염불을 통해 해탈하여 다른 생으로 나아간 것이었다. 조공이 이 이야기를 듣고 신기하게 여겨 이를 기록하여 전했다. 해설. 벌레나 작은 생물들조차 지극히 어리석다 할지라도 염불을 하면 삼악도, 즉 지옥, 아귀, 축생에서 벗어날 수 있다. 염불의 공덕은 뛰어나며 쉽다. 만약 염불하지 않는다면 해탈할 기약이 없다. 한번 염불하면 인간으로 태어날 수 있으며 극락을 원한다면 반드시 왕생할 것이다. 아미타불의 맹세에 따르면 악도의 중생들도 모두 아미타 부처님의 정토로 태어나 궁극적으로 부처가 될 것이다. 13번째 이야기. 만마리 물고기가 염불하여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다. 당나라 천보 연간, 당도의 어부 유성업과 이휘는 물고기를 싣고 단양으로 가고 있었다. 배를 강가에 정박시킨 후 이휘가 잠시 자리를 비웠다. 그때 유성원은 배 위에 큰 물고기가 수염을 떨며 고개를 흔들고 나무 아미타불을 염불하는 것을 보았다. 유성원은 깜짝 놀라 강가로 달아났다. 그 순간 수많은 물고기들이 함께 뛰어오르며 염불하였고 그 소리는 하늘과 땅을 뒤흔들 정도였다. 유성원은 두려운 나머지 배에 있던 모든 물고기를 강에 풀어주었다. 이휘가 돌아와 그 말을 믿지 않자 유성원은 자신의 재산을 팔아 물고기의 값을 보상해 주었다. 그런데 다음 날 갈대밭에서 15,000관의 돈을 발견했으며 그 돈에는 그대의 물고기 값을 돌려주오 라는 글이 적혀 있었다.
14번째 이야기. 염불을 겨루어 부처님 상이 빛을 발하다. 불조통기 권 28에서 발췌. 당나라 때 선도대사가 장안의 석영사에서 금강법사와 염불의 공덕을 비교하고자 하였다. 대사는 높은 법좌에 올라 발언하며 말했다.
경전에 따르면 세존께서 염불 한 가지만으로도 극락에 왕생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루나 이래 동안 혹은 한 번이라도 나무아미타불을 염불하면 반드시 극락에 태어납니다. 이것이 진실이며 중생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면 이 법당에 있는 모든 부처님 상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만약 이 염불법이 허망하여 중생이 극락에 태어나지 못하고 사람들을 미혹하게 한다면 저 선도는 이 법좌 위에서 곧장 큰 지옥에 떨어져 영원히 고통받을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선도대사가 여의장으로 법당의 부처님 상을 가리키자 모든 부처님 상이 즉시 빛을 발하였다. 해설. 만약 누군가 어떤 중생이 성불할 수 있는가? 라고 묻는다면 단호하게 대답하라. 염불하는 중생이 성불할 수 있다. 염불하여 부처가 되는 것은 아미타불의 본원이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펼친 가르침이며 모든 부처님이 찬탄한 바이다. 15번째 이야기. 화불이 나타나 하늘의 동자를 인도하다. 당나라 장안에 경이라는 성을 가진 사람이 있었다. 그는 원래 도살업을 하며 살았다. 그러나 선도대사가 사람들에게 염불을 권유하자 온 도시가 고기를 먹지 않게 되었다. 이에 경은 분노하여 칼을 들고 절에 들어가 선도대사를 해치려 했다. 그러나 선도대사가 서방정토를 가리키자 그 자리에서 극락세계의 모습이 나타났다. 이를 본 경은 즉시 참회하고 발원하며 높은 나무 위에 올라 염불하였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나무에서 떨어져 생을 마쳤다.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이 화불을 보았으며 하늘의 동자가 나타나 그의 정수리에서 혼을 이끌고 나아갔다. 해설. 아미타불의 구제는 언제 어디서나 존재하며 그 어떤 조건도 없다. 모든 사람이 구제받을 대상이며 모든 순간이 구제받을 때이다. 아미타불의 공덕은 중생에게 회향되어 모든 이가 복과 지혜를 갖추게 한다. 나의 국토에 태어나기를 원한다면 단 10번의 염불이라도 하라. 만약 태어나지 못한다면 나는 정각을 이루지 않으리라. 그러므로 누구라도 극락에 태어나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왕생할 것이다.